팔십 년 특집 제이 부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경북 안동에 왔는데요. 자, 오늘 안동역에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새로 생긴 또 이천이십 년도에 세워졌는데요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폐역하는 곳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가 찾아갈 곳은 바로 임청각과 구 안동역 폐역에 있는 안동역으로 갈 예정인데요. 자, 이 중에서 프로가 바로 다큐멘터리라는 프로 아시죠? 네, 다큐멘터리에 또 미래와 약속을 또 십 년 전에 약속을 지키는 그런 곳을 하나 갈 예정입니다. 자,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여기는 바로 이 임청각과 또 주차장 사이로 산책로에서 달리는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지금도 여기는 공사 중이죠. 지금도 뭘 만들고 있어요. 자, 여기가 바로 국무령 이상용 생가라는 제목이 적혀 있네요. 네, 안동 임청각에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었습니다. 사실은 이상용 생가는 한 이천이 년에 새겨졌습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임청각 작은 전시관이 돼 있네요. 어. 아, 여기 들어가지 못하는군요.
네. 와, 기와장이네요. 녹으로 돼버린 기와장. 자, 오백 년의 역사의 안동 임청각. 그리고 보면 또 천구백사십이 년에 안동 임청각을 세워졌죠. 네. 천구백십오 년에는 임청각 전경 모습부터 또 천구백삼십 년도에는 또 군사동 모습, 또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또 안동역에 또 철도로 부근 모습이 돼 있죠. 네. 현재 모습입니다. 이 안동댐에서 또 압록강에서 네, 또 다양한 의주를 남겼죠. 네. 천구백십일 년에 그 노비해방부터 시작해서 또 손기식, 손별, 또 이용기, 김홍하의 그 투솔의 투속, 또 추풍령, 그 김천이죠. 네. 자, 만주 독립군 기지건설과 임청각의 가문입니다. 또 이상용 사-, 선생님의 또 경-, 경학사, 또 퇴계 이황이 그 임청각의 모습. 자, 여기는 임청각 매도시도입니다. 매매 가격이 천 원이네요. 네. 자, 일본에는 이천 엔. 네. 네. 서간도의 독립 지도자가 있네요. 어, 신발 벗고, 와, 여기 기념사진을 촬영하는 곳이기도 하죠.
네, 이곳은 전통과 문화, 또 여러분과 함께하는 또 다양한 또 역사가 될 것 같은데요. 이 천구백사십이 년에 또 임청각 세워질 때부터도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또 보물로 지정된 바가 있었는데요. 자, 여러분도 다양한 역사들 보면 또 얼마나 또 감격이 될까요? 아, 지금 신흥무관학교. 네, 그 중국에 있는 또 길림성입니다. 와, 이제 다양한 물품들이네요. 물레품들. 오. 여기 임청각 문이 좀 참, 여기 위에 문이 잠겨 있어요. 네. 네, 저기도 한번 올라가 보죠. 와. 자, 임청각의 아들이다. 또 독립운동가의 삶의 이야기입니다. 네. 네, 임청각에서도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사람들. 네. 자, 여기 보니까 또 거묵음이 되어 있네요. 네. 산하보장 삼천리, 또 관대유풍 오백추, 또 하물문명 매노적, 무단홍몽 척전구, 또 이단대 지망라망, 언유영남 애록루, 애총루, 네. 호조향원 유창망, 승평타일 북이루. 네, 석주 이상용 선생님의 또 이천십삼 년 지금 문이 다 잠겨 있어요. 지금 문이 다 잠겨 있죠? 이 고향 같은 마음이네요. 와. 우와. 야, 이게 뭔가요? 야, 정말 신기한데요? 아, 신발을 벗고 올라가라. 와, 여기 보니까 야, 그런 모습이 있네요. 야, 여기 오래된 것 보니까 이 훈장증도 보이네요. 네, 훈장증도 보이고 우리의 또 훈장 태극기도 있고요. 네. 야, 와, 진짜 신기하다. 와, 정말이다. 야, 오늘, 오늘 고향의 모습도 보니까 너무나 오래된 역사도 보니까 참 좋네요. 야, 정말 참 누워보고 싶네. 야. 자, 여기 기억하시나요? 제가 여기 갔다 왔던 곳이에요. 여기 기억하시나요? 여기가 바로 천구백사십이 년에 있는 바로 안동역 모습입니다. 여기 혹시 기억하시나요? 여기 안동역 그 열, 철길 역사 모습이에요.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, 십이월에 그 철거가 됐습니다. 이제 안동역이 이제 이전됐거든요. 네. 네, 천구백사십이 년 안동역이 세워진 이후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제 안동역이 이전이 되면서 여기에 칠십팔 년 만에 여-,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아직은 또 그대로 남아있긴 하죠. 이제는 철길이 없어졌지만 그래도 풍경이 또 얼마나 아름다울까요?
네, KBS 프로그램의 다큐멘터리 삼 일에서 또 안동역에서 이제 이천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약속을 하였습니다. 그거는 바로 십 년 후에 만나자는 거죠. 자, 우리도 역사적인 만남 또는 다양한 국적에서 만남을 보면 또 얼마나 더 행복할지도 정말 궁금한데요. 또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또 얼마나 역사를 들여다보면 또 얼마나 또 큰 역사가 될까요? 사실 좀 기억이 나는 게 영돈성 하면은 또 비 내리는 영동교가 떠올라요. 주현미의 또 밤비 내리는 영동교가 떠오르네요. 네. 그 제가 그 몇 년 전에 여기에 가봤던 곳이 좀 있었습니다. 이게 그 물에 흐르는 곳인데요. 자, 이게 물이 흐르는 곳에 하나 찍어봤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안동역에 있는 거기에도 한번 또 음식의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, 여기가 바로 안동의 문화의 거리인데요. 음식의 길로 유명한 거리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바로 흐르는 물이 흘러가는 곳이 있어요. 시원하게 느낄 수 있는 그 앉는 거리가 있습니다. 자, 바로 여기입니다. 시냇물이 많이 흘러가고 있죠.
후원자는 또 제가 알아서 뭐 이런 거는 왜 이렇게 오시고
자, 여기가 바로 물이 흐르는 또 거리입니다. 네. 아유. 네. 와. 와. 어, 시원해. 자, 여기 물 가지고 한번 발도 한번. 어. 와. 와. 네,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광복 팔십 주년 제이 부 시간으로 경북 안동에서 임청각 또 안동역 어게인 일구사이를 해봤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과 또 광복의 역사를 들어보면서 여러분과 의미 있는 시간 또 계속해서 함께합니다.
자, 계속해서 광복 팔십 년 특집은 계속 이어집니다.
아이고, 뭐, 뭐, 그렇긴 해. 언제, 이거 다 얼마 더,
이건 좋은 것 같은데.
딴 사람도 다
음, 음, 음.
와,